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남의교회 강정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2장 30절에서 3장 1절 말씀을 중심으로 점점 더 강해져 가는 그런 교회 되게 하라, 이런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특별히 3장 1절 말씀에 보게 되면 사울의 짐은 점점점 약해져 가고 다윗은 점점점 더 강해져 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또 우리 교회, 또 우리 한국 교회 점점점 나아져가게 하는 교회 되게 할 수가 없을까, 이것을 이제 살펴보게 된 겁니다. 사울이 점점점 이렇게 약해져 갔던 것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그리고 전쟁을 치르면서 자기 생각대로 불순종하는 것이 그 근본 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울은 불순종함으로 인하여서 어찌 보면 일평생 전쟁만 치렀어요. 그리고 블레셋과의 전쟁을 통해서 자기의 세 아들이 전사를 하는 모습을 목격을 했고, 나중에 사울은 자살로 마감을 짓습니다. 그리고 그의 막내 아들 이스보셋이 나중에 왕으로 등극을 하게 되는데, 역시나 자신들의 신복들에 의해서 암살당해서 집안이 몰락하게 됩니다. 여기에 교훈이 상당히 많아요. 그럼 다윗은 어떻게 살았느냐? 다윗은 남은 여생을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살았고, 국민들에게 하나님을 심어주기에 노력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이 어디 그것만 했습니까? 4,000명에 이르는 대합창단을 만들지는 않았는가? 그리고 시를 쓰면서 찬양하면서 남은 여생을 그렇게 보냈습니다. 그래서 시편을 읽어보게 되면 다윗이 쓴 시가 얼마나 많습니까? 전부 하나님을 자랑하고 또 회개할 것 회개하고 용서를 빌 것은 용서를 비는 이런 내용으로 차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은 여생 동안 이 백성들, 국민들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할까, 여기에 남은 여생을 보냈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는데 다윗은 점점점 강해져 갔다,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섬기는 교회가, 여러분의 지역의 교회가, 한국 교회가 점점점 나아지고 강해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백성들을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할까, 여기에 몰두하게 되면 여러분의 섬기는 교회도 여러분의 집안도 한국 교회가 점점점 나아지는 축복의 교회가 될 줄로 확신합니다.